그렇지는 않고 그 전에
네.
음.
이제 되었던 작품이고 영화를 하게 됐어요.
아오.
어.
아, 그래서
아니 왜냐면 그 얘기하셨잖아요. 요즘 뭐 작품이 안 들어와서 고민이다.
네. 저보고 작품을 잘 안 한다 그러는데 안 들어온다.
예, 예.
아, 아, 아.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 네.
어 근데 그 이후로 이렇게 또 작품이 또 공개가 되고 지금 또 얘기하신 대로 영화도 또 오 이게 참 또 공교롭긴 하네요.
예능을 너무 등한시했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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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원래
예, 목숨을 걸었어야 되는데.
아 맞아요.
예능은 좀 관심도 있으셨.
전 참 예능, 저 예능 출신이에요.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어 맞아요, 맞아요.
어, 그렇죠.
예, 예, 예. 사실 어떻게 보면 고현정 씨는 진짜 실제로 어, 미스코리아가 되신 이후로 예능으로 사실은 이제 연예계를 시작을
네, 그렇죠. 네, 네.
네.
하셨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인스타나 유튜브를 하고 하면 진짜 막 폭발적으로 막 섭외가 올 줄 알았어.
아, 아, 예. 아, 어, 그럴 수, 아, 그럴 수, 아, 그럴 수.
<laughs> 아유,
어.
아, 저의 어떤, 예, 저의 어떤 이 도전 정신을 충분히 표했다고 생각했는데 어머, 아, 연락이 안 와.
솔직하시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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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예능 프로도. 근데 뭐 제가 무한도전 나가는 것도 얼마나 상상도를 많이 그렸는지 아세요?
아 그러셨어요?
어.
아니,
너무 많이 그려봤어.
오.
아니 근데
저럴 때 저렇게 하면 더 재밌을 텐데 막 이런 거. <laughs>
<laughs> 아니, 아니 이런 마음이 있는지를 뭐 전혀, 왜냐면 아,
꿈만 꾸다 끝나요. 탐나는 예능 프로가 있었네.
이야, 몰랐네요.
아 이게 그러시는구나.
맞아요.
생각대로 안 돼요.
아 이게 어쨌든 사실 현장에서도 이제는 어, 어느덧 이제 최고참이신 때가 되게 많잖아요.
아,
그렇더라고요.
그쵸, 그쵸. 좀 어떻습니까 현장 분위기 가면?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일을 시작해서 감독님들은 아직도 감독님이거든요.
그쵸, 그쵸.
카메라 감독님도 조명 감독님도 다
네.
음.
감독님들이시는데 보면 제 동대 보이지도 않는 기수 후배고, 그래서 사십 대 초반이시고 서른 후반이시고 그런 나이 차이를 생각해보면 까마득한 거예요.
음, 음, 음. 네. 예, 예.
그래도 그 마음가짐은 아, 내 감독님 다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예.
그래서 저는 그렇게 하는 건데 또 그분들 입장에서는 아, 되게 이렇게 조금 이런 거리를 두는구나.
아.
약간 이렇게
아, 아 뭔가 이게 또, 예, 뭔지 알겠어요.
예, 예.
네, 거리 안 둬.
<laughs>
<laughs> 어떻게 그렇게 하는 거야.
근데 이제 워낙 이제 또 그게
<laughs>
아니,
습관이 되고 하다
그렇죠.
아니 지금,
보니까.
예.
지금 오랜만에 감독님께서 티비 시청, 어,
네네.
<laughs>
어, 나, 나한테 그냥 깜짝 놀라셨겠어요. 후배들에게는 먼저 좀 다가가시는 편이세요? 아니면은 좀 어떠세요?
네, 일단 조심하죠. 조심하고 이렇게 보다가 이제 스케줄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뭐 좀 점심을 같이 할 수 있다든가 뭐 저녁을 같이 할 수 있다가 되면 바로 공략하죠.
음, 음.
밥 먹을까?
아, 어.
이렇게.
아.
현정이 누나는 약간 이제 마음 열기 시작하면 뭐 한도 끝도 없이 여는 그런 스타일이다. 예를 들면 그죠?
맞아요. 네.
예.
아니 왜냐면 제가 기본 외로운 사람이잖아요.
음.
집에만 있고
예,
네.
별로 이렇게 돌아다니질 않으니까.
예. 음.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밖에 나와 있는 촬영 현장이 굉장히 저한테는 귀해요.
음. 아.
그러니까 얘기도 하고 싶고 막 그런 거예요.
음.
저는 이게 유일한 탈출구니까. 그리고 여러 연령대들을 만날 수 있고 그래서 어, 머리 오늘 좀 파마했네, 뭐 좀 다듬었네, 뭐 잘랐네, 뭐 이런 거 하고 싶거든요.
네. 음, 음. 음. 네.
근데 좀 많이 버거워들 해요.
<laughs>
저의 관심이. 어, 뭐 이런 걸 왜 아시지? 막 이렇게 제가 어, 나도 그렇게 관심을 나에게도 가져달라. 그래서 저는 촬영 현장도 굉장히 즐거워요. 예.
음.
유일한 외출? 제가 기자분들도 어떨 때 이게 음, 이렇게 기억나는 질문 해주신 분은 기억해요.
아, 그러세요.
어, 어, 진짜 기억력이 좋으시구나.
어.
오늘 또 와주셨네요. 그러거든요.
어, 그럼 그 기자님 되게 좋아하시겠네요.
아니 부담스러워하시죠.
아, 그래요? 아, 오히려? 아, 오히려? 아, 저는, 아, 아.
저를 막 지, 집요하게 생각하고 저를.
아, 저는 오히려 그냥, 어, 나를 기억해 주신다니?
그러니까 저는 성의를 다하는 건데.
예.
<laughs> 그러니까 마음은 늘상 뭔가 다가가고 싶고 이렇게 말을 건네고 싶고 하지만 이게 또 혹시라도 저쪽에서 어려워하거나 그럴까 봐 엄청 눈치 봐요, 정말.
어. 네. 또 좀, 음, 음, 음. 그렇지. 또 엄청 눈치 봐요. 네, triple A.
어, 예.
아, 그러세요?
네.
아니 그 어쨌든 삼십오 년 만에 이제 유튜브를 또 시작을 또 하시게 됐고 어, 채널명이 고현정잖아요. 예, 예. 누나 그 공부하는 거 제가 봤거든요. 누나 공부. 어, 카페 앉으셔가지고 공부 좀.
저희가 알고 있는 고현정 누나께서 브이로그를 찍으실 거라고는 생각도 못했는데 멋지게 찍으시더라고요.
예, 예. 와. 아니 그러니까요.
그냥 솔직하게.
그러니까 이게 너무 숨지 말고 좀 이렇게 그래도 내 채널을 하나 갖는 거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냥 용기를 진짜 많이 내가지고 한 거여서.
네. 음. 네.
예쁘게 봐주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이거 아니다. 다시 할게요. 모르겠습니다. 아, 어떡합니까? 좀 모르면 어떤가. 계획이 좀 틀어지면 어때? 맛있죠?
어, 맛있는데?
어떡해.
너무 맛있다.
야, 이게 사실 에스엔에스도 참 이렇게 또 열심히 하고 계신데 뭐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하트도 눌러주시고 뭐 셀카, 뭐 스토리, 릴스. 처음에 올렸을 때 뭐, 어, 너무 힘들다 뭐 이렇게 얘기하신 것 치고는 지금 굉장히 활발하게 하시잖아요.
아니요, 지금 그 상태예요.
아, 그래요?
그래서 약간 오리무중으로 들어왔어요.
아, 그래요?
음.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고.
아, 그래요?
네, 저는 엄청 즐겁거든요.
음, 음.
좋거든요.
네.
근데 어, 반응이 싹 죽어가지고
음.
많이들 안 보세요, 요즘.
아, 요즘요?
네.
아, 시작할 때보다?
네. 그래서 괜찮아요, 여러분.
<laughs>
<laughs>
지금 보시다가 어, 저, 저, 좋아요 좀 눌러야겠다. <laughs> 괜찮아요, 여러분. 예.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 그 진짜 그 컨텐츠가 될 수 있을 만한 일들이 참 많은데 그거 다 끝나고 시작한 거예요.
음. 네.
아.
그렇, 그렇지 않을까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냥 잔잔하고 지루해요, 약간.
아니 근데 그, 그래서 또 보게 되던데.
<laughs>
아, 왜냐면 누나가 딱 이렇게 앉아가지고 공부하니까 어?
감사합니다.
뭐지? 약간 그리고 또 화면이 뽀사시해.
아, 그렇지.
그럼 또 이렇게 자꾸 뭔가 안개 속으로 <laughs> 누나를 걷어내고 보게 돼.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게 약간 비겁한 유튜버예요, 제가.
네. 왜요?
뭐냐면 이렇게 딱 유튜브스럽게 딱 찍어야 되는데 싹 피해가는 거지.
음, 음. 아, 옆으로 좀 살짝.
그래서 이렇게 명확하고 확실한 영상을 못 드리고 싹 이렇게
아니, 마치 좀 제작진이 좀 마치 숨어서 이렇게 찍듯이 내가 전면에 나서지만 약간 그러지 않은 듯한 느낌.
이렇게 하는 거죠. 아, 일생 비겁해. <laughs>
<laughs> 아니 왜 뭐가 비겁해요?
아니요, 아니요. 오히려 그게 저는 어.
여러분 이건 제 방이에요. 막 이런 거 해야 되는데
아, 그러기엔 좀 약간 쑥스러워.
아.
너무 쑥스럽고.
아,
조금 부끄럽기도 하시고요.
네네.
예.
근데 제가 부끄러움이 있는지를 잘 모르시는 것 같아요.
음. 아, 근데 진짜 뭐 오늘 나오셨지만 부끄러움과 뭔가 이렇게 매칭이 되는 느낌은 좀 아니셔서.
그러니까요. 이상하게 제가 그때도 얘기를 했지만 그러니까 아무튼 언젠가부터 제가 강성이 됐어요.
네. 언젠가부터요.
네, 할 말 다 하고 막
어.
어.
<laughs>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이미지가. 예,
이미지가
어, 그러니까.
예, 예.
뭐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 너 사귀자 막 이런 막 그런 사람처럼 제가 예, 예.
<laughs> 어, 어, 어. 맞아요, 맞아요. 예.
안 그래요.
아, 안 그러세요?
항상 두려움에 떨고.
와, 근데 이게
아, 왠지 모르게 누나는 두려움이 없으신 것 같은데.
왜 그렇게 됐어요, 제가?
아니 그러니까 저도 모르겠어요. 왠지 모르게 현정이 누나가 나오면 두려움이 없는 분.
저 아,
그래서 뭔가에 어, 누군가의 늘상 좀 워너비인 그런 그 예, 느낌이시잖아요.
딱 그거는 제가 하나 올려요. 뭐냐면
음.
이 작업 현장이나 이런 곳이 누가 악역을 자처하는 곳이 잘 아니잖아요.
음, 음. 어, 예.
근데 불합리함이 너무 보이면 어, 안 되겠다.
그 참을 수 없죠.
저 친구, 그러니까 저는 불편함이 별로 없어요.
어. 음, 음,
다 배려를 해주시니까. 근데 못 보겠는 거예요, 제가.
음. 어.
아.
저도 참아요, 여러분.
<laughs>
꾹꾹 참다가
예.
어.
이게 차면 이건 아니지 않아?
어.
아, 아, 그 상황이.
나오는구나.
네. 근데 누군가는 그 말을 해야 되지 않나요?
아.
이게 열아홉 살의 미스코리아 선을 시작으로 연예계 데뷔를 하셨죠. 어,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미스코리아 이 대회 출전을 하시게 되면 사실 어떻게 보면 정말 그 화제성이나 뭐 이런 시청률이 어마어마했던 시기입니다.
어우, 스타 등용문 아닙니까? 스타 등용문.
스타 등용문이죠.
예.
이게 그 이 당시에 오현경 씨가 진을 하셨고 고현정 씨가 선이 됐는데 어, 역대 미스코리아 대회 사상 최고 시청률 오십사 퍼센트를.
맞아요.
와.
그러니까 그 해의 미스코리아가 어떤 분이 될지가 굉장히 큰 관심사였고 어, 어쨌든 당시에 이제 세리 미용실과 마샬 이 양대 산맥.
아.
오!
야, 이거를 저도 알죠.
아세요? 모르시죠?
어, 저, 어.
알죠.
아, 알아요?
알죠.
마샬 미용실이 이제 많은 미스코리아들을 배출해냈었고 이제 세리가 이제 탁 이제 차고 올라오, 치고
배출해내셨고. 그렇죠, 그렇죠.
어.
올라오는
예.
어, 그럼 어디 미용실이셨어요? 아, 마샬.
마샬이었어요.
마샬이에요.
아.
어, 우리 그 양대 라이벌인 이 미용실에서 그 김성령 씨가 미스코리아 진을 요 이 바로 세리에서 배출을 해냅니다.
어. 네.
맞아요.
예, 여기에서 다음 해에 말 그대로 칼을 갈고 이 마샬에서 굉장히 공을 들여서 고현정 씨를 이렇게 출전을 시키셨다는 얘기가 있었어요.
어.
아니 그 미스코리아는 어떻게 나가시게 된 겁니까?
저희 엄마가 좀 멋쟁이세요.
아, 그러세요.
그래서 그 명동에 있는 그 마샬 미용실을 그냥 친구들하고 각 다니셨어요.
음, 음. 아, 그러셨어요.
근데 제가 머리가 이렇게 길었는데 뭔가 그때 당시에 그냥 약간 아, 뭔가 좀 환기하고 막 틀을 깨고 싶은 게 머리를 자르는 일탈밖에 없는 거죠.
음, 음. 음, 음.
그래서 그래서 따라갔어요, 그 마샬 미용실을.
네.
아, 그러셨군요.
그래서 이렇게 그때 명동의 마샬 미용실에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올라가면 문 열고 들어가는 데인데 문을 열고 들어가는데 원장님이 계셨던 거예요.
바로.
하태수 원장님이.
예.
그래서 바로 제 손을 잡고 너 누구니? 이러면서 너 지금 생각 없니?
음.
그러고 계속 그러셔서
어.
오.
어? 한번 해봐. 근데 내가 그런 무대에 설 수 있을까? 내 성격이?
음, 음.
뭐 그러면서 나갔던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원장님이 그냥 첫눈에 그냥 그러실
아, 야, 대단하시다.
근데 그분이 저를 찾아주셨어요.
정도니까.
아. 근데 워낙 뭐 유명하지 않으셨을까요? 학교 내에서도 뭐, 뭐 이쁘기로 이렇게.
그랬을 것 같은데요. 좀 어떠셨어요?
아니 아니요.
에?
그 저는 이쁜 사람은 아니어서 아니
어, 아닌데.
아닌데.
에?
진짜로 그 제가 메타인지가 있어요. <laughs> 그래도. 근데 학교에서 인기 있었던 건 좋아하는 여자 친구들이 있어줬어요.
어. 음, 음. 아, 고현정 씨를.
예, 저는 뭐 남자분들한테 인기 있다기보다는 여자 후배나 선배나
아.
아.
동료들이 저를 좋아해 줬던
음. 아, 그렇죠.
어.
기억은 있어요.
인기 있는, 아, 그 있어, 있어요. 어, 그런 분들이 좀 계시죠.
근데 그 정도였어요, 저는.
어.
아, 그러세요?
어쨌든 요 이제 이후에 어, 연예계에 데뷔를 하셔서 이제 케이비에스 토요대행진 엠씨, 아, 에프엠 인기가요 디제이.
네.
그러니까 말 그대로 어, 요즘은 요런 표현 잘 안 쓰지만 그 당시엔 청, 청춘 스타. 예.
맞아요. 잘 나갔었어요.
어, 진짜 잘 나갔어요.
<laughs>
누나는 책받침에 진짜 청소년들이
그때 그렇죠. 스포츠 신문에도 보면 항상 메인 화면에.
예.
네.
열심히 토요대행진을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잡지나 이런 뭐 곳에 늘상 예, 어떤 그 브로마이드나 이런 걸로
아.
화장은 하는 것보다 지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소위 말해서 이제 어, 다재다능하셨다고 보면 되고요. 뭐 꽁트도 하셨고 정말 예능
네.
맞아요.
쪽을 정말 많이 하셨어요.
아니 진짜 그야말로 그 당시에는 자고 일어났더니 스타가 된 거 아니십니까?
그러니까 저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자고 일어나서 막 팍 뜬 그런 스타가 아니라 그때 이제 뭐 사랑이 꽃피는 나무 막 그런 드라마가
음. 예. 아, 예.
아, 예.
막 인기 있을 때니까 예.
청춘 드라마가 정말 인기 있을 때죠.
뭐 하희라 씨, 이상아 씨, 이미연 씨가 막 나오고 그래서 그분들이 스타였었죠.
음. 이미연 누나. 네. 음.
저는 그냥 약간 직장인 마인드였어요.
아, 그러셨어요?
어, 그래요?
음, 음. 제안을 주시니까 아, 내가 이런 능력이 있나?
음.
또 나라는 사람도 발견하게 되는 거고. 근데 이게 허투루 하고 싶지는 않고.
이게 이제 그 당시에 활동했던 뭐 이미연 씨, 뭐 고소영 씨, 특히 그 이미연 씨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저 동국대 연극영화과 구공학번 동기세요, 두 분이?
맞아, 소영이도 있었지. 동기예요. 네.
아.
아, 야, 이 두 분이 학교를 같이 다니셨군요.
음.
야, 학교 난리 났었겠네요, 이거.
야.
아니, 이미연 씨가 그때 인기가 정말 그냥 이 그녀를 어떻게 보느냐 막 이.
너무 많았죠. 너무 많았어.
그래서 이게 동대에 그녀가 뜨면 남성 남학생들이 막 콩당콩당 하나 봐요.
예. 예.
나 난리가 났고.
와, 아 진짜 진짜 그랬을 거예요.
네, 또 이미연 씨가 또 이렇게 약간 이렇게 두루두루 잘 이렇게 또 예, 이렇게 리더십이 좀 있는 그런 성격이었어서 하여튼 동네가 좀 들썩들썩했었죠.
예. 지내는 스타일이셨구나. 아. 고현정 씨는 좀 어떤 스타일이셨어요?
저는 그냥 열심히 하는 애예요, 그냥.
아, 그냥요?
네. 교양 과목, 그 영어, 한문, 뭐 국어 이런
음, 음. 음.
맞아요.
걸 하는데 그때 당시 다 한문이 많이 들어갔어요.
음.
음.
그럼 갑자기 일어나서 그런 걸 시키는 거예요. 교수님들이 그 마이크를 들고 자 이렇게 진행할 건데 자, 오 너무 유명한 학생 있지? 이미연 씨 일어나서 한번 읽어봐요. 이래.
아.
근데 우리는 그럼 난, 아, 나는 미연이 덕에 살았다. 그러면 이미연 씨가 이제 뭐 좀 패스하면 이제 어 그럼 미스 코리아 그 고현정 하면 또 제가 고씨니까 번호가
<laughs>
그렇죠.
앞번호예요. 그럼 아, 한번 일어나서 읽어봐.
앞번호죠, 앞번호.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분들은 너무 편하게 하는 얘기인데 우리는 밑장 다 까이는 순간인 거잖아요.
어. 아, 늘상 수업 들어갈 때마다 조마조마, 그죠?
조마조마하고.
이게 이제 연예계 생활하고 이제 이 학교 생활을 병행한다라는 게 참 이게 어려운 일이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일하시고 뭐 진짜 밤새고 진짜 한참 바쁘셨을 때기 때문에.
맞아요. 제가 다섯 여섯 개 프로그램을 했던 것 같아요.
와. <clears throat>
근데 또 학교도 너무 가고 싶은 거죠. 그래서 아, 진짜 예민했었던 것 같아요.
예민.
하나도 안 놓치려고.
아.
음.
어, 엄청 예민했어요. 그래서 그 디제이까지 할 때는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그냥 생방이니까.
그걸 하, 또 하시고 하신 거예요.
네네.
이게 음.
그리고 케이비에스는 제가 다 틀어요.
직접.
엘피, 씨디 다 걸, 이거 바늘까지
맞아요, 맞아요.
아,
놓고
음악을 직접 틀었어요.
그래요?
디제이 분들이. 예, 예.
혹독하게 살았어요, 여러분.
아, 근데
<laughs>
만만치 않아요, 세상이.
근데 정말 제가 이 얘기를 지금 꺼내서 하신 게 아니라 진짜 그 혹독한 시대를, 야, 그거를 진짜 그렇게 지나오셨네요.
<laughs>
근데 그렇게 열심히 사신 이유가 있으세요? 뭔가 목표가 있으셨어요?
아니, 그,
아니면 그냥 주어진 거라서?
네, 저는 꿈이 있었어요. 그래서 대학 졸업할 때쯤 이제 제 동생이 해외에서 공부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잘 모아서 공부를 하고 싶었어요, 나가서.
아, 예. 아, 예. 음. 아.
제가 그때 관심이 있었던 게 사진이어서.
아, 네네. 아.
아, 유학을 가고 싶으셨어요?
네네네.
그럼 이게 돈을 내가 그걸 위해서 좀 모아야겠다, 이 연예계 활동을 통해서.
네, 네, 제 유학비를. 네, 성인이니까.
아.
그걸 목적으로 살았던 것 같아요, 저는.
어, 그럼 뭐 어떤 뭐 연예계 활동에 대한 어떤 큰 목표, 어떤 뭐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겠다 이런 거보다는
어.
그때는 이제 나이가 어리니까 나는 여기랑 잘 안 맞나 보다.
음.
열심히 일하고 여기 직장이니까 일을 하고, 응, 나는 동생이랑 그걸 해야 되겠다.
아. 빨리 돈을 모아서. 아, 그러셨구나.
네, 내 인생이 뜻한 대로 안 돼.
그러니까요.
어, 그.
갑자기 연애를 하게 돼가지고 세상에 연애가 그렇게 재밌는지 몰랐잖아요.
<laughs>
올인했어. 그래서
아. 아, 그때 연애가 재밌었죠.
그냥 유학이든 뭐든 싹.
저도 아무 생각도 안 나, 그냥
그렇죠.
<laughs>
홀랑 빠진 거야.
아, 진짜 하루가 하, 그 하늘의 색깔이 바뀌잖아요.
<laughs>
연애를 하면 공기가 바뀌고.
그 기분을 아직도 못 잊어.
아.
<laughs>
연애할 때 엔돌핀이라고 그러잖아요, 요즘은. 근데 그때는 그런 단어도 없었어요.
네.
근데 뭐, 뭐 밤새고도 일하겠던데?
없었죠. 어. <laughs>
뭔지 알아.
아, 그런 거죠. 예, 그 진짜.
막 뭐 세상이 뜻한 대로 다 되는 것
아.
아, 맞아요.
같고
모든 게 다 아름다워 보이고.
아, 뭐 뭐든 다, 다 필요 없어.
앞도 없고 뒤도 없는 거예요. 그렇게 사랑이 훅 왔다가 이십 대를 다 물들였어요. 사랑이 깊은 거더라고. 그리고 자주 안 와요.